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대리운전 백이십 일차, 백이십일 일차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이십 일차에는 시작을 열한 시에서 마감을 여섯 시에 했습니다. 여섯 콜 탔고 일곱 시간 운행을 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으로는 현대 싼타페, 기아 케이쓰리, 현, 벤츠 에스 육백, 현대 그랜저, 현대 싼타페, 지프 사 엑스 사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마을버스, 시내버스, 킥고잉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일 일차에는 시작을 열 시에서 마감을 일곱 시에 했습니다. 일곱 콜 탔고 아홉 시간 운행했습니다. 운행한 차량으로는 기아 소울, 현대 아반떼, 기아 스포티지, 비엠더블유 미니쿠퍼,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기아 셀토스 이렇게 운행을 했고요. 이동 시에는 마을버스, 광역버스, 그리고 킥고잉, 디어 킥보드, 예, 이렇게 이용을 했습니다. 우선 지금 계속 이, 삼 일씩 이렇게 몰아서 영상 올리고 있는 게 제가 좀 게을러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 근데 지금 뭐 모니터링이 그 교육도 듣고 왔다 보니까 좀 생각이 많아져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어떻게 구상을 해야 될지 좀 계획도 짜고 있고, 지금 현재 제가 기획하고 있는 거는 이제 대리운전 하다가 발생하는 이제 대화 내용들 이런 것들 좀 에피소드로 묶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조만간에 제가 이제 일 화를 이제 에피소드 첫 번째 에피소드를 이제 올릴 예정이고, 한번 그 보시고 반응이 좀 괜찮으면은 이 화, 삼 화 이렇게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갑자기 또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좀 날씨가 차가워질 때는 항상 이제 옷 차림새나 좀 이제 보온이나 이런 거에 유념하셔서 이제 내복을 입으신다든지 좀 도톰한 패딩 이런 거 입으시고 운행을 하셔야 건강에 좀 무리가 오지 않, 건강에 무리가 오지 않을 수 있으니 이제 그런 거 유념하셔서 운행하시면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도 이제 준비해서 나갈 예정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는 대리기사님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채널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